안녕하세요. 배달의 모든 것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그 배달대행 프로그램 선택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안내를 드릴까 합니다. 어, 배달대행은 무조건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프로그램은 어, 그 지점, 보통 이제 지점이라고 하는데 한 사업장을 얘기를 해요. 지점에서 사용하는 관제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고, 기사, 기사가 사용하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이에요. 전부 다 어플리케이션으로 진행합니다. 뭐 이거는 이제 피씨랑 폰을 같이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가맹점, 음식점이죠. 음식점에서 이제, 어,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적으로 돼 있어야 되는 이유는, 일단 지점에서 쓰는 이 관제 어플은 뭐냐면요, 이제 기사님들의 위치나 그리고 이제 가맹점들 등록, 뭐 마찬가지로 기사님들도 등록을 하고요. 그리고 행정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뭐 세금 관련된 부분이나 아니면 이제 뭐 가상계좌 적립금을 이렇게 뭐 출금한다거나 입금하는 형식이나 뭐 이제 월 관리비를 받으시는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월 관리비를 걸어둬야 되는 그런 출금 날짜 설정이나 뭐 다양해요. 여러 가지 이제 행정 관련된 부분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 예전에는 무전기 들고 엑셀로 정리하면서 사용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그 말도 안 되는 시절이 있었고, 지금은 프로그램이 정말 잘 돼 있어요. 아무리 신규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웬만한 기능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제 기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제, 어, 스마트폰 어플로 모든 거를 이제 진행을 하죠. 이제 콜이 뜨는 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 주문, 이제 주문건에 관련된 부분에서 콜 확인이랑, 그리고 이제 고객 주소, 어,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기사님들이 배달대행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뭐 수행을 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가맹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배달의 민족에서 주문이 들어와요. 이제 배달의 민족으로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이거를 이제 연동 작업이 되어 있거든요. 배달대행 프로그램으로. 그래서 음식점에서는 배달, 배달의 민족 주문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면 버튼 누르고 몇 분 누르면은 배달대행 프로그램에 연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기사 어플에 그게 표시가 되게 되어 있고요. 그럼 기사가 그 콜을 잡으면 수행이 시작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점에도 이 배달대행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배달대행 프로그램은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제 그러면은 나는 배달대행 프로그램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어떤 프로그램이 좋냐, 뭐 이렇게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배달대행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바로고, 만나, 뭐 생각대로, 뭐 영웅 스파이더, 그리고 뭐, 뭐 많습니다. 공유다, 뭐 다양합니다. 그냥 너무 많습니다. 한 사십, 한 사십여 개 넘는 걸로 확인을 했어요. 저는 한 오십 개까지 본 것 같습니다. 정말 많아요. 뭐 유트랙, 어우, 뭐 로드파일럿 정말 많은데, 핵심적인 부분은 어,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이걸 꼽습니다. 서버. 이거는 예전에 뭐 사건도 있었는데 요즘에 디도스 공격, 공격이 되게 심해요. 디도스 공격이 심해서 배달대행 프로그램도 디도스 공격을 받았었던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서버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보안 체계가 튼튼한 회사가 일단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다. 적립금을 좀 지킬 수 있다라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서버가 구축이 잘 되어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게 맞아요. 그러려면 돈을 가장 많이 벌고 있고 많이 투자하고 있는 회사가 제일 좋은 거긴 하죠. 또 메이저 프로그램은 아무래도 이제 뭐 바로고, 생각대로, 또 뭐 영스파이더, 만나플래닛, 뭐 이 정도 범위가 가장 메이저 그 프로그램사고요. 거기 서버가 그나마 좀 괜찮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그 제가 경험상, 경험상 지금까지 모든 배달대행 프로그램 중에 그 일명 우리가 뻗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운이 되는 거죠. 시스템 다운. 이 배달대행 프로그램이 뻗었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게 정지가 됩니다. 그럼 바쁜 시간대 배달대행 프로그램이 뻗어버리면 음식점에서 콜 못 올리죠. 기사 콜 못 잡죠. 그리고 관제 프로그램도 막 먹통이 되면은 그냥 모든 게 정지돼요. 근데 손님은 계속 주문을 넣습니다. 모르니까. 그럼 그게 막 쌓이죠.
그러면은 난리가 나는 거예요. 정말 진짜 정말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시스템 다운들이 과연 한 번도 발생이 되지 않은 프로그램사가 있을까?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무조건 시스템 다운은 한 번씩은 다 경험을 하고요. 신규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신규 프로그램들. 신규 배달대행 프로그램들은 어, 다운이 이런 경험을 안 했었을 확률이 있어요. 왜냐면요, 사용하는 양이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당연히 부, 이 시스템 다운 이게 뭐예요? 부하예요, 부하. 컴퓨터로 치면 메모리가 지금 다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컴퓨터가 파란 화면이 나오는 겁니다. 그만큼 배달대행 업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뜻이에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가장 바쁜 시간대에 부하가 걸리게 되는 거고, 그 부하로 인해서 이런 시스템 다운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이거 복구하는데 보통 뭐 다시 뭐 프로그램을 본사에서 프로그램사에서 뭐 자, 다시 뭐 리셋을 하고 뭐 한다고 하는데 길게는 세 시간까지도 본 적도 있고요. 어, 어떤 업체는 이틀 정도, 예, 이 일 정도 프로그램이 그냥 다운된 적이 있었습니다. 난리가 났었죠. 그럼 신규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시스템 다운이 적나? 적을 수 있습니다. 이건 선택이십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로는 무조건 이 서버를, 서버 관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좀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프로그램사 덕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뭐 두 가지 항목이에요. 뭐 생각대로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피씨 계열이란 또 계약도 진행을 하고 있고 뭐 있지만, 이제 이 개념이 뭐냐면요, 말 그대로 이제 본사와 본사의 계약입니다. 이렇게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메이저 프로그램, 뭐 프로그램사와 이제 프로그램사와 뭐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본부, 뭐 예를 들어 케이에프씨나 맥도날드, 뭐 롯데리아, 패스트푸드만 말씀드린 거예요. 이 기타 뭐 다른 브랜드들 정말 많아요. 이런 본사랑 계약을 진행하면 거기 수주로 인해서 그 지역에 이 해당, 해당 매장에서 발생되는 콜을 그 프로그램사 지점에서 수행을 합니다. 이건 굳이 영업을 하지 않아도 메이저급 프랜차이즈 콜을 수행할 수가 있는 거죠. 심지어 가격도 나쁘지 않습니다. 콜 수수료. 이거는 뭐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웬만하면은 지역에 뭐 예를 들어 삼천오백 원이라고 하면은 뭐 이 이상급으로 거의 다 계약이 체결이 돼 있어요. 기사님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어, 이거는 뺏길 일이 없죠. 왜냐면 본사가 직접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프랜차이즈 본사끼리 계약을 변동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적인 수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고정량이 사실상 거의 무시를 못해요. 케이에프씨, 맥도날드 이런 뭐 버거킹 하루에 보통 다 거의 백 불 나와요. 무시 못하죠. 그러면 초반에 창업을 진행하실 때 배달대행 프로그램은 이런 본사끼리의 계약을 진행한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회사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굉장히 꿀팁이에요. 물론 여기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이런 맥도날드나 롯데리아, 버거킹이 한 회사랑만 계약을 하지는 않습니다. 뭐 메이저 프로그램 A, B, C 이런 메이저 프로그램사랑 동시 계약을 다 진행을 하고요. 이 지역에서 만약에 A가 좀 크다 그럼 A가 수행하는 거고요. 그 지역에서 B가 크다 그러면 B가 수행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지역에 그런 메이저 프로그램이 없다라고 하면은 메이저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먼저 섭렵하는 게 좋으시겠죠. 어, 요 두 가지, 일단 이 두 가지가 관건이고요. 이제 사이드로 말씀을 드리면, 사이드로 당연히 프로그램료. 이거 지금 전국에 뭐 삼십삼 원에서 평균 팔십팔 원으로 잡혀 있어요.
메이저 프로그램은 당연히 이쪽일 거고, 저가 프로그램은 당연히 이쪽이겠죠. 아직 신규 프로그램들은 많이 이제 지점을 모집을 해야 되니까 프로모션은 여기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선택할 게 과연 이쪽이냐 아니면 이쪽이냐, 이걸 잘 판단하시면 돼요. 초반에는 자리 잡으실 때는 저는 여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초반에 자리 잡으실 때. 왜냐하면 그때는 사실상 콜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 하루에 뭐 보통 한 뭐 진짜 한 지점에서 평균 수행하는 콜이 지방 같은 경우는 보통 하루에 한 백 콜에서 한 삼백 콜, 이게 그냥 신규 지점에서 신규 배달대행 사업장에서 나오는 콜이고요. 그 이상되는 콜들은 그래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다 운영을 하신 배달대행이면은 다 이상급은 다 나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나중에 당연히 이제 뭐 하루에 일 콜수로 해가지고 뭐 천 콜, 뭐 많게는 만 콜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금액대가 많이 차이 나잖아요. 오십 원이라는 돈이, 오십오 원이라는 돈이 차이 난다고 하면 이게 많으면 얼마입니까? 하루에 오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나올 때까지는 이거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오히려 그 비투비랑 에스피씨, 물류 이런 것들을 오히려 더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이걸로 인해서 벌어들여서 기사분들한테 수수료 받는데 이거보다 훨씬 낫습니다. 이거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료는 어, 나중에 콜이 많아졌을 때는 프로그램사랑 조정을 원하시던가 아니면은 다른 프로그램으로 바꾸셔도 무관하십니다. 그때 됐을 때 이렇게 하루에 오십오만 원씩이나 나가는 차이가 나는 정도면은 당연히 바꿔야죠. 하루에 뭐 천, 한 달에 천오백만 원 이상 차이 나는데. 근데 이 정도 콜이 나오면요, 메이저 프로그램에서도 이 가격 안 받습니다. 이렇게 낮추죠. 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프로그램료는 요 정도 형성되어 있고, 한 콜당, 한 콜당 부가세 포함해서 프로그램사에다가 제공하는 게 이 정도 금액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런 게 더 주, 이 에스피씨, 뭐 비투비, 물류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콜이 적을 때는 신경 크게 안 쓰셔도 됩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프로그램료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구조를 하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상 이제 프로그램 본사가 있죠. 본사. 그럼 다이렉트로 이제 사업자 지점을 운영하는 프로그램사도 있는데, 보통은 지역 총판을 운영을 해요.
뭐 지부장, 아니면 뭐 총판장, 뭐 이런 명칭을 쓰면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지역 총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지점, 여기 이제 개인 사업장이고요. 이게 중간에 이제 그 지역을 이제 담당하는 총판이고요. 그리고 배달대행 프로그램사 본사, 본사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오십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한 콜당 오십 원. 그럼 오십오 원이 되겠죠? 이거 그 지점에서 당연히 이제 오십오 원이 나가는 거예요. 한 콜당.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이쪽에 이십이 원 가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삼십삼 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역 총판이 있으면 오십 원에서 몇 퍼센트를 지역 총판이 가져가게 돼 있어요. 계약상. 어, 물론 그렇게 안 하고 있는 곳도 있고 지역 총판을 두지 않는 곳도 있어요. 이 개념을 아예 안 잡고 있는 곳도 있고 그냥 본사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다양해요. 근데 보통 메이저 프로그램, 메이저 프로그램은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그런 프로그램사들은 대부분 지역 총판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초반에 이미 한 칠, 팔 년 전에 그 프로그램사들이 이제 창업을 하고, 어, 영업을 하면서 지역을 키워나갈 때 이 총판 덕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 총판에서 영업을 해서 지점들을 모집을 하고 프로그램 영업으로 인한 부분에 있어서 뭐 이렇게 한 콜당 수수료를 나눠 가지는 형식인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료는 이렇습니다. 지금 아마 백십 원 받는 데는 없을 거예요. 예전에 백십 원 받았던 데도 있어요. 지금은 없을 거고 프로그램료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음. 뭐 무료인 곳도 있습니다. 무료인 곳은 한번 잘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뭐 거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나중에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은 그 무료인 곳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요번 화는 프로그램 관-, 프로그램료 관련된 부분이랑 프로그램사 선택하실 때 어떤 게 좋은지에 대한 부분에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